반갑습니다. 부의화신입니다. 자, 오늘은 어, 알원, 알원 요것도 한 공일 년식 정도 될 거예요. 요것도 세워둔 지가 지금 보면은 요것도 세워진 지 한 사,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알원이. 요것도 시동이 걸리나 안 걸리나 한번 볼게요. 알원. 아, 먼지 보고 왔죠. 요 알원. 디스크하고 이거 거미줄 다 쳐져 있고 이거. 근데 과연 이게 시동이 걸릴까? 지금 앞바퀴 바람도 다 빠졌는데 이 오래 세워 놓으면은 바퀴 바람이 빠져요. 오토바이들은, 오토바이는. 그래서 요거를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원 키 돌려도 지금 아무런 반응이 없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배터리가, 이거 순정 배터리 하도 오래 세워놔 가지고 배터리가 다 방전됐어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 점프를 시킬 거예요. 이거는 아마 지금 기름 있나 보고, 어, 기름은 조금 들어 있네요. 그다음에 요거는 알원 같은 경우는 인젝터 타입이라 해가지고 인, 이게 공이 년식인가 일 년식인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인젝터 타입이거든요. 인젝터 타입하고 씨알, 씨알하고 조금 다른 게 알원은 음, 이거는 카브레타 방식이 아니에요. 카브레타 방식 같은 경우는 어, 기화기에다가 기름을 흘려 가지고 하는 거고, 인젝터 방식 같은 경우는 어, 전기로 이렇게 짝짝짝짝 휘발유를 쏴주는 거거든요. 카브레타 방식은 이제 바, 공, 그 throttle body가 열리면서 그 공기가 들어가면 휘발유를 살짝 떨어뜨리면 그 휘발유가 기화가 되면서 엔진 안으로 들어가서 시동이 걸리는 거고, 인젝터 방식은 이씨유에서 조절을 해서 기름을 쏴준단 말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시동이 잘 걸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번 해볼게요. 음, 원래대로 하려면 이 점프 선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제가 점프 선이 없어 가지고 배터리 집에 있는 거 이제 떼 가지고 배선을 대충 연결해 놨어요. 그 연결해서 제대로 연결됐나 안 연결됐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은 요걸 딱 돌리죠. 어, 그건 됐네요. 여기 킬 스위치거든요. 한번 돌려볼게요. 아, 배터리 없다. 아, 이것도 배터리가 없네요. 배터리가 없죠. 하, 안타깝다. 이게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야, 이게 배터리를 <laughs> 다시 제대로 이제 해볼게요. 자, 배터리가 없어 가지고 이게 어디 거냐면 네오포르테 거거든요. 네오포르테 배터리 제가 타고 다니는 출퇴근하는 바이크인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배터리가 있으니까. 지금 따가따가따가 소리 나죠. 이게 이제 기름, 기름을 올리는 소리거든요. 이 소리 들어보면 따각따각 소리가 나요. 소리 들리죠? 이게 인젝터에서 기름을 채우는 소리거든요.
역시 아, 엔진 오일인데 지금 오일이 없네요. 여기 보이는 게 엔진 오일인데 하도 오래돼 놔가지고. 역시 카브레타 방식하고 그거 방식은 확실히 다르죠. 이것도 시동이 잘 걸립니다. 이 보기에는 허름해 보여도 그래도 명색이 알원이라 가지고 엔진 소리도 지금 부드럽고 오일하고 갈아주면 탈 수 있는데 어... 그냥 놔뒀다는 거. 이게 등록증이 지금 어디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laughs> 람바 폐지시켜 놓고 지금 그 경매하고 막 일할 때 폐지시켜 놓고 안 타가지고 지금 등록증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타, 타보고 싶긴 하네요. 지금 역시 로켓 알원하고 로켓 배터리 이거하고 지금 거의 비슷하거든요. 세방전지요. 저건 아까 저게 순정이고 이거는 이제 네오포르테 건데 저거는 비싸고 이건 좀 싸요. 저게 한 몇십만 원 하고 이건 한 몇만 원 정도. 그래서 요거를 저는 씁니다. R1 할 때 굳이 그게 아니면 시동은 한번 한, 한번 걸면 잘 걸리죠. 이게 알원이라는 거. R1 감사합니다. 부의화신이었습니다.